케이에프 일엔은 대한민국이 개발 중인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기반으로 하여 항공모함에서 운용할 수 있도록 개조된 함재기형 모델이다. 기본 케이에프 이십일은 지상기지에서 운용되도록 설계되었지만 케이에프 일엔은 해상 항공작전에 적합하도록 다양한 구조적 보강이 이루어질 예정이다. 먼저 항공모함의 제한된 이착륙 거리와 강한 착함 충격을 견디기 위해 랜딩 기어는 더욱 튼튼하고 충격 흡수 기능이 향상된 것으로 재설계된다. 또한 착함 시 항공모함에 장착된 arrestor wire에 걸리도록 테일훅, 착함 갈고리 시스템이 장착되며 이는 함재기 특유의 장비 중 하나다. 항공모함의 격납고와 갑판 운용을 고려하여 날개 접이식 기능도 포함될 가능성이 높다. 이러한 개조는 단순히 구조 변경을 넘어 케이에프 일엔을 진정한 함상 작전기체로 탈바꿈시키는 핵심 작업이다. 항공모함에서의 운용은 매우 혹독한 환경을 요구하며 이를 견디기 위한 설계는 전투기의 생존성과 작전 효율성에 직결된다. 따라서 케이에프 일엔 위 구조 강화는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항모 전력 구축과도 직결되는 전략적 의미를 가진다. 케이에프 일엔은 항공모함에서의 효율적인 운용을 위해 날개 접이식, 폴딩 윙 구조를 채택할 예정이다. 이는 항모에 제한된 공간과 격납고 운영 환경을 고려한 필수적인 설계 변화로 함재기의 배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일반적으로 항공모함은 크기에 비해 수용할 수 있는 항공기의 수가 제한되며 함재기의 날개가 접히도록 설계되면 더 많은 전투기를 수납하거나 이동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 케이에프 일엔에 적용될 날개 접이식 메커니즘은 기체 구조 강성을 유지하면서도 빠르고 안정적인 접이 펼침 작동이 가능하도록 설계될 것으로 보인다. 이 기술은 이미 F, 에이 십팔, 라파엘 M, 에프 삼십오 씨와 같은 주요 함재기들에서 활용되고 있으며 케이에프 일엔 또한 이러한 세계적인 함재기 표준을 반영한 구조로 개발될 전망이다. 날개 접이식 구조의 도입은 단순한 기술 적용을 넘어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항모 전력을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데 중요한 전환점이 된다. 이는 장기적으로 한국 해군의 전략적 자율성과 전력 확장에 크게 기여할 것이다. 케이에프 일엔은 대한민국의 차세대 경항공모함 사업 씨브이엑스와 직접적으로 연계된 함재기 후보로 주목받고 있다. 씨브이엑스 사업은 한국 해군이 독자적인 항공모함 전력을 구축하여 해상 항공작전 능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기 위한 대규모 국방 프로젝트로 이를 운용하기 위한 전용 함재기의 확보는 필수적인 요소다. 케이에프 일엔은 이러한 항모 전력의 중심 전투기로 개발될 가능성이 크며 대한민국이 자국 기술로 개발한 첫 함재기라는 상징성도 지닌다. 씨브이엑스는 중형급 경항공모함으로 수직 이착륙기뿐 아니라 씨에이티오비에이알, 사출 이착륙 또는 에스티오비에이알, 단거리 이륙, arrestor 착륙 방식의 전투기 운용을 고려하고 있다.
케이에프 일엔이 성공적으로 개발될 경우 한국은 미국이나 유럽 국가에 의존하지 않고도 독자적인 항모 전투단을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다. 이는 해군의 작전 반경 확대뿐 아니라 유사시 전력 투사 능력 강화를 의미한다. 나아가 케이에프 일엔은 씨브이엑스와 함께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전략적 균형을 주도할 수 있는 전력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 케이에프 일엔은 함재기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 이착륙 시스템 전반에 걸쳐 특화된 설계가 적용될 예정이다. 항공모함의 갑판은 일반 활주로보다 훨씬 짧고 제한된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에 적응하려면 전투기의 구조적 강도와 내구성이 매우 높아야 한다. 따라서 케이에프 일엔은 이착륙 시 발생하는 강한 충격을 견디기 위해 착륙기어, 랜딩 기어 위 강성이 대폭 강화되며 착륙 시에는 항모에 설치된 arrestor wire의 기체를 빠르게 멈출 수 있도록 테일훅, 착함용 갈고리, 이 필수적으로 장착된다. 또한 단거리 이륙을 보조하는 캐터펄트 시스템과의 호환성 확보도 중요한 고려사항이다. 캐터펄트는 전투기를 강한 압력으로 밀어내어 짧은 거리에서도 이륙이 가능하도록 해주는데 이에 대응하기 위한 전방 기체 연결 구조의 보강이 필요하다. 케이에프 일엔이 이러한 시스템과 연동될 수 있도록 개발된다면 다양한 항모 형태에서의 운용이 가능해진다. 이착륙 시스템의 특화는 단순히 기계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고 조종사의 생존성과 작전 성공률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이기도 하다. 케이에프 일엔은 이를 통해 함상 운용에 최적화된 전투기로 거듭나게 된다. 케이에프 일엔은 기본형 케이에프 이십일과 마찬가지로 쌍발 엔진 구조를 유지하며 이는 함재기 운용에 있어 매우 중요한 안정성 요소로 작용한다. 해상에서 작전하는 함재기는 비상시 착륙할 활주로가 없고 작전 중 엔진에 이상이 생길 경우 조종사와 기체 모두 큰 위험에 처하게 된다. 이때 두 개의 엔진을 갖춘 쌍발기는 한쪽 엔진에 문제가 발생해도 나머지 엔진으로 복귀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 생존성과 복귀율을 크게 높여준다. 이러한 구조는 미국 해군의 대표 함재기인 에프 에이 십팔 슈퍼호넷과도 유사한 운용 철학을 반영한다. 에프 에이 십팔은 쌍발 엔진 덕분에 함상에서의 장기 작전과 악조건 속에서도 높은 신뢰성을 보여주었으며 케이에프 일엔도 이러한 안정성과 작전 지속 능력을 목표로 한다. 특히 해상에서는 염분, 바람, 높은 습도 등 기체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 환경 요인이 많기 때문에 고장 가능성에 대비한 이중엔진 시스템은 필수적이다. 결과적으로 쌍발 엔진 구조는 케이에프 일엔 함재기로서 갖추어야 할 기본적인 생존성과 운용 효율성을 보장하며 장거리 작전 및 야간 비행에도 유리한 조건을 제공한다. 케이에프 일엔은 한국의 차세대 함재기로 개발될 뿐 아니라 향후 글로벌 수출 시장에서도 경쟁력 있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 특히 해군력 강화를 모색하고 있는 동남아시아, 중동, 남미 등 신흥국가들은 항공모함 또는 경항공모함 보유를 검토하거나 이미 도입한 경우가 많으며 이들에게 케이에프 일엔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매력적인 선택지로 작용할 수 있다.
기존의 함재기 시장은 미국의 F, 에이 십팔, 프랑스의 라팔 M, 영국의 에프 삼십오 비 등 소수의 고가 전투기들이 독점하고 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이들 기종은 도입 비용이 매우 높고 유지비 역시 막대하기 때문에 중소국가들에게는 부담이 크다. 반면 케이에프 이십일 엔은 국산 기술 기반으로 개발되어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과 함께 높은 성능, 정비 효율성을 제공할 수 있다. 또한 케이에프 이십일 엔은 한국이 보유한 항모 기술 및 CVX 사업과 연계된 패키지 형태로 수출될 수 있어 단독 기체뿐 아니라 전체 항공모함 전력 솔루션으로 제안될 수 있다는 점도 큰 강점이다. 이러한 요소들은 케이에프 이십일 엔을 차세대 수출형 함재기로 성장시킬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준다.